공식 상담처 채널입니다. 정확한 정보만 안내드리니 안심하고 문의하세요.
수성학원가 오 분, 동대구역 도보권, 학군, 교통, 생활 삼박자를 갖춘 벤처밸리 푸르지오. 지금 회사 보유분 파격 혜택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삼십삼 층, 아파트 오백사십 세대와 오피스텔 오십육 실로 구성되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총 오백구십육 세대가 공급되며 이천이십육 년 사월 입주 예정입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동대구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으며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삼 호선까지 모두 연결된 교통의 중심지에 입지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인 사 호선 트램역이 들어설 계획으로 수성, 범어를 잇는 교통 네트워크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내부 유니트는 깔끔하고 실속 있는 구조를 보여주지만 사실 이 공간의 진짜 가치는 집안을 넘어 단지 전체와 주변 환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대구 동구 신천동 엠비씨 네거리 일원에 자리한 주상복합 단지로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와 불과 도보 거리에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동대구역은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전국적 교통 거점이자 고속버스터미널과 지하철 일 호선까지 한 번에 연결되는 교통 허브입니다. 여기에 이 호선과 삼 호선까지 가까워 대구 전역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인 도시철도 사 호선 트램은 단지 바로 앞 벤처밸리 네거리역에 계획돼 있어 향후 동대구에서 수성, 범어까지 이어지는 새로운 교통축의 중심지가 될 전망입니다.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미래 가치까지 함께 기대할 수 있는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교통만큼 주목할 부분은 생활 인프라입니다. 집을 나서면 바로 신세계백화점과 현대시티 아울렛, 이마트 같은 대형 쇼핑시설이 있어 주말 나들이부터 일상 장보기까지 단지 주변에서 해결됩니다. 또 파티마병원, 영화관, 복합문화공간까지 도보권에 갖춰져 있어 생활의 편리함이 탁월합니다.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와 연결된 교통망과 상업시설 덕분에 대구에서 손꼽히는 생활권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차별화된 가치로 평가됩니다. 교육 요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차량 오 분이면 전국적으로 유명한 수성구 학원가에 도달할 수 있는데 이곳은 대구의 대치동이라고 불릴 만큼 대형 입시학원과 다양한 교육기관이 밀집한 곳입니다. 초등부터 고등까지 전 과정을 아우르는 커리큘럼이 준비돼 있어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학부모에게는 대체 불가능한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단지 도보권에는 효신초, 청구중, 고가 있으며 경신고, 대륜고, 경북고 같은 대구 대표 명문고로의 진학 환경까지 고려하면 교육적 가치는 이미 입증된 셈입니다.
단지 자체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삼십삼 층까지 아파트 오백사십 세대와 주거형 오피스텔 오십육 실이 함께 어우러지는 총 오백구십육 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특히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만 구성된 점은 최근 시장에서 보기 드문 특징입니다. 다양한 평형 대신 실수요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팔십사 제곱미터로 집중했다는 건 향후 관리와 가치 유지 면에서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최근 대구 미분양 아파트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공급이 많다고 해서 모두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입지와 브랜드, 학군이 검증된 단지는 오히려 더 빠르게 시장에서 선택받고 있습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는 바로 이런 차별화된 조건을 갖춘 곳으로 대구 미분양 아파트 속에서도 안정성과 미래 가치를 동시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브랜드의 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우건설 푸르지오 브랜드는 시공 품질과 하자 대응에서 이미 시장의 신뢰를 얻은 일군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전국 청약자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상위 십 대 건설사 브랜드 단지를 선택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이름값 때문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높은 자산가치 유지와 안정성을 담보할 수 있다는 기대 때문입니다. 벤처밸리 푸르지오 역시 이런 흐름 속에서 브랜드 신축 단지의 희소성을 그대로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집 한 모습의 일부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교통, 생활, 교육, 그리고 브랜드라는 네 가지 요소가 동시에 맞물린 흔치 않은 입지를 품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쁜 인테리어를 넘어 가족의 미래와 자산 가치까지 함께 고민하는 분들에게 이 단지는 충분히 매력적인 이유를 제공합니다. 더 궁금하시다면 직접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자세한 상담이나 홍보관 방문 예약을 원하시면 대표 번호를 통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들보다 한 걸음 빠른 부동산 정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시작입니다.